네, 안녕하세요. 한수배운 당뇨 김한수 원장입니다. 우리가 당뇨 진단을 받고 자기의 혈당을 알게 되면서 본인의 혈당과 동일한 다른 분들과 비교를 하게 되는데, 분명히 혈당은 비슷한데 증상이 서로 완전히 다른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그 이유를 분석할 수 있는데 오늘 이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혈당 수치가 똑같더라도 증상이 다른 가장 큰 차이는 우선 혈당을 상승하는 기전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경우는 몸에 열이 많아져서 몸속의 수분이 마르면서 혈당이 상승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보통 입마름이나 갈증, 허기짐 같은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기력이 부족해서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혈당이 상승한 경우는, 자, 전과 똑같이 식후 혈당이 이백이 나온다 하더라도 갈증, 허기짐 같은 증상은 전혀 없고 오히려 어지러움이나 기운이 빠지는 만성 피로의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즉 똑같이 이백 정도의 혈당 수치가 나오더라도 그 혈당 수치가 높아진 이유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증상은 완전히 다르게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두 경우 모두 똑같이 제이형 당뇨병이다 라고 진단을 받긴 하겠지만, 한의학적 시각에서는 이 두 가지 경우는 열로 인해서 혈당이 상승한 병, 그리고 기력이 부족해서 혈당이 상승한 병이라고 해서 원인도 증상도 실제로 다른 병이고, 그래서 사실 치료법도 다르게 될 수밖에 없는 서로 다른 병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것을 열형 당뇨병, 쇠약형 당뇨병이라고 분류를 해서 부르고 있고, 물론 이 외에도 스트레스나 누적형 당뇨병으로 분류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 두 부분은 치료법과 관리법도 완전히 다르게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다르게 치료를 해야만 실제로 당뇨가 회복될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 당뇨병이라고 해서 다 같은 당뇨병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원인으로 당뇨병이 생겼느냐 하는 것이고, 그 원인에 따라서 기전이나 증상도 다르게 나타나고, 그래서 반드시 치료도 서로 다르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당뇨병이라고 무조건 운동 많이 하고 살 빼고 음식을 줄여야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결국 본인의 당뇨병의 원인을 잘 찾아서 그에 맞는 치료와 관리를 해주면 당뇨병은 반드시 회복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